변비 탈출에 좋은 섬유질 많은 과일. 첫 번째, 복숭아. 복숭아는 식이섬유와 칼륨이 풍부해 체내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며 소화장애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자두. 자두의 풍부한 수분과 펙틴 성분이 이뇨작용을 도와 요로결석 제거와 붓기를 없애는 데 도움을 주고 장운동도 활발하게 해 변비 해소는 물론 포만감이 높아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배. 배는 수분과 섬유질이 풍부해 몸의 수분 유지와 변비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주고 단백질 분해 소화 효소 또한 풍부해 더부룩한 속을 편안하게 도와주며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바나나. 바나나는 식이섬유와 칼륨이 풍부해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장운동을 촉진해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며 나트륨 배출을 도와 붓기 조절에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블루베리. 식이섬유와 비타민씨가 풍부해 변을 부드럽게 하고 변비 해소에 도움을 주며 장내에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것을 억제하여 대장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사과. 사과의 풍부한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식이섬유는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장내 수분을 흡수해 단단해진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배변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